미르벌, 달천, 끝말, 다순구미. 혹시 이런 단어 들어보신 적 있나요? 모두 우리 땅을 가리켰던 옛 이름들인데요. 책 지명발견록은 한자어로 굳어진 지명 속에 숨겨진 우리 고유의 땅 이름을 찾아 떠나는 흥미로운 인문학 여행기입니다. 예를 들어 경상남도 밀양은 원래 미르벌이라 불렸는데요. 이는 물이 질펀한 들녘이라는 뜻이었다고 합니다. 이것이 한자어로 바뀌면서 비밀스러운 빛이라는 엉뚱한 뜻으로 왜곡되었다고 하네요. 심청전의 배경 무대인 인천광역시 옹진군의 백령도는 고구려 시절 혹도라고 불렸는데요. 혹도는 고니섬 또는 따오기섬이라는 뜻이고요. 고려 태조 23년에 이르러 지금의 백령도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옹진군 안내서에는 혹도가 곡도라고 표기되어 있는데요. 이는 혹도의 혹이 과녁혹, 고니혹 두음으로 읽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백령도의 백령이 흰 새털을 뜻한다는 점에서 새와 관련된 혹으로 보는 게 더 자연스럽겠죠? 이처럼 책은 전국 곳곳을 누비며 우리 땅 이름의 뿌리를 찾아 그 속에 담긴 조상들의 지혜와 삶을 생생하게 보여주는데요. 우리 지명에 담긴 이야기를 통해 우리의 뿌리는 되새기고 우리 땅에 대한 애정을 키우는 특별한 여정에 여러분도 동참해보는 건 어떨까요? 밥 먹었니? 이 말 여러분은 얼마나 자주 하고 또 들으시나요? 책 우리 음식의 언어는 음식의 이름에 담긴 이야기를 국어학자의 시선에서 들여다본 책인데요. 가장 먼저 살펴볼 단어는 이제는 한국인에게 인사말이 되어버린 밥입니다. 재미있게도 밥이란 단어는 전국 어디를 가든 똑같이 밥. 지역 방언을 아무리 뒤져봐도 다른 말로 부르는 곳이 없습니다. 그만큼 우리 민족에게 밥은 일편단심의 단어인 거고요. 한편 집밥이라는 말은 밖에서 식사하는 일이 많아지면서 생긴 단어라고 하는데요. 가정에서 함께하는 식사가 줄어든 현대사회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 안타깝기도 합니다. 또 부대찌개는 어떨까요? 동서양의 다양한 재료가 한 냄비에 어우러진 이 음식은 여러 나라의 재료와 조리법이 어우러져 탄생했다고 하는데요. 이름을 딱히 붙일 게 없어서 미군 부대 주변에서 만들어졌다고 해서 부대찌개라고 부르게 되었고요. 된장콩부터 햄과 소세지까지 예상을 뛰어넘는 재료들이 더해져 한국적인 잡탕의 매력을 보여주는 음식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본래 이름보다 물고기로 더 유명한 물고기도 있습니다. 물고기는 말 그대로 물에 있는 고기, 물고기의 다른 이름인 생선은 날생과 고울선이 합쳐진 말로 먹기 위해 잡은 신선한 물고기라는 뜻인데요. 애초에 먹을 생각으로 지은 이름이라고 하니 신선한 고기로 불리는 물고기들의 심정이 궁금해지네요. 이 책은 우리가 늘 먹는 음식의 이름 속에 담긴 이야기를 통해 우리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현재의 모습까지 흥미롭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이 책과 함께 맛있는 지식의 향연을 즐겨본다면 매일 먹는 음식들이 새로운 의미로 다가오지 않을까요?
시즌2가 공개되면서 연일 화제를 모으고 있는 드라마 오징어 게임. 전편에서 선보였던 추억의 음식 달고나 혹시 기억하시나요? SNS 등을 통해 달고나 뽑기에 도전하는 외국인들이 폭발적으로 늘면서 세계적인 놀이가 되었죠. 설탕에 베이킹소다를 넣어서 만드는 이 간식은 뽑기, 따기, 쪽자, 그리고 똥과자까지 정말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는데요. 이야기가 있는 방언사전은 달고나처럼 같은 것을 다르게 부르는 전국의 재미있는 방언을 소개하며 그 속에 담긴 이야기를 들려주는 책입니다. 먼저 명절에 즐기는 전통 민속놀이 연날리기의 방언부터 만나볼까요? 수많은 연 중에서도 가오리연은 세계적으로 가장 대중적이고 날리기 쉬운 연이라고 합니다. 이 가오리연은 지역마다 다르게 불렸는데요. 제주에서는 가골랍이나 개골내기로, 전남에서는 간제비나 빤닥지연으로, 경상도에서는 뱀대가리로 불렸다고 하네요. 비는 내리는 시간과 속도, 양에 따라 다양한 이름으로 불립니다. 날비, 구즘비, 보슬비, 장대비, 여우비에 참비까지. 우리는 참 많은 이름으로 비를 표현하고 있죠. 그중 가늘게 내리는 비를 가랑비라고 부르는데 지역마다 특별한 이름이 있다고 합니다. 경남에서는 이슬거지, 함북에서는 안개오좀이라는 재밌는 이름으로 부른다고 하네요. 이 책은 단순히 방언의 뜻을 설명하는 데 그치지 않고 각 방언의 유래와 역사, 관련된 설화와 문학작품, 그리고 실생활에서의 사용 예까지 다양하게 소개하고 있는데요. 우리의 소중한 언어 문화유산인 방언. 이 책과 함께 재미있게 배워보는 건 어떨까요? 국회도서관과 함께하는 화제의 책. 첫 번째로 소개할 책은 생각의 역사입니다. 이 책은 원시시대 동굴에서 오늘날 첨단 기술 시대까지 인류의 사고가 발전해온 여정을 담았는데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세상을 이해하고 새로운 지식을 만들어온 혁신적인 아이디어의 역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책은 세계적인 디자이너 토마스 헤더윅의 책, 더 인간적인 건축인데요. 우리를 둘러싼 건축물이 인간에게 미치는 영향을 탐구하는 책은 현대 건축물의 단조로움을 비판하며 신경과학과 인지심리학을 결합해 더 나은 도시 설계를 제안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책은 아프리카의 미래를 읽다입니다. 남아프리카 특파원으로 활동했던 저자는 한국과 기회의 땅으로 주목받는 아프리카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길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아프리카를 더 이상 원조의 대상이 아닌 밝은 미래를 공유할 동반자로 조명하고 있습니다.